그러면 여기 약대 파운데이션 수강 과목을 정리했는데요. 파운데이션의 코스가 여러 개인데 약대를 진학하기 위해서 수강하는 코스가 Life Sciences 코스고요. 그리고 거기에 총 4가지 과목이 있고 tutorial이 함께 있는데 첫 번째가 Skills for Science, 두 번째가 Biology, 그리고 Chemistry, 그리고 EAP입니다. 네, 그럼 여기 과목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좀 들여다볼게요. 네, 먼저 Skills for Science 요거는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은 여기 수학이, 과학, 화학이나 생물을 하는데 필요한 skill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약간 화학, 막 뭐지, 분자량 이런 거 계산하는데 필요한 계산식이라든가 아니면은 계산식이라기보다는 계산 방법 이런 거를 위주로 배우고요. 막 지수나 더하기 빼기인데 약간 복잡한 더하기 빼기 아니면은 공식에 그 우리가 아는 숫자를 넣어서 대입해서 해결해 보는 정도? 아니면은 근데 보통 여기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약간 활용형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과학적 상황이 주어지고 과학적 그 상황 안에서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예를 들면 여기서는 약을 얼만큼 써야 되는지 구하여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배우기 위한 게 여기 mathematics 부분이 그 부분이고 요 Term 1 때는 그 mathematics 부분이랑 그리고 그래프에 관련돼서 배웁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왜 배우냐면은 나중에 lab report를 적기 위해서 그래프를 어떻게 다루고 그래프에는 무슨 종류가 있는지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이런 거를 배웁니다. 네. 그리고 이때 Term 1 때는 이런 일반적으로 생물이나 화학 수업하는 거랑 꽤 비슷하게 진행을 했어요. 그냥 선생님이 앞에서 강의하시고 뭐 수업하시고 그러면은 그거를 한번 시험을 봤어요. 그거를 이론에 대한 부분을 통틀어 가지고 그거를 학기 말에 한번 보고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한번 했어요. 근데 여기 프레젠테이션 발표는 이게 마지막 Term 3 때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한번 하게 되는데 그거는 final exam 아니 그 약대를 진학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약간 그거를 위한 예행 연습 이래서 formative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여기 Term 1이 있고 Term 2랑 Term 3에는 아예 조금 다른 부분을 해요. 여기서는 계속 lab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Lab 포트폴리오가 뭐냐면은 사실 이게 이번 해부터 처음 진행된 거라서 선생님이 약간 완전하게 예시를 들어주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처음 해보는 거를 막 머리 싸매면서 했는데 이게 lab 포트폴리오가 lab report를 어떻게 하면 잘 적을 것인가 라는 template, 이런 리포트를 적는 거예요. 레포트를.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는 게 좋다. 여기서 뭐 너무 그래프 각각의 값이 있는데 갑자기 너무 높은 값이 나오면 그거는 빼라. 아니면은 뭐 어떤 t-test 뭐 이런 걸 거쳐가지고 통계적으로 뭐 이게 맞다. 뭐 이런 거를 약간 알려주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작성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길어가지고 Term 2에서 Part A, Part B, Part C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거를 언제까지 적어내라 하면은 그거를 낸 다음에 선생님이 첨삭을 해주셔요. 근데 요거는 뭐지, 마지막 최종본이 아니라서 이렇게 Term 2, Term 3에 거쳐서 그거를 계속 작성한 다음에 마지막 Term 3에 종합을 다 모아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4월 중에 제출하게 됩니다. 4월 중이면 Term 3 한 3주차, 3, 4주 초반이어가지고 네, 보통 Term 2나 Term 2 방학 때 대부분 작성을 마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프레젠테이션도 있는데요. 프레젠테이션은 조금 더 비중이 적어요. 한 20%고 lab 포트폴리오가 80%로 마지막 최종 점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프레젠테이션은 그냥 되게 간단하게 진행이 됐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과학 주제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주제를 한 개 선정해서 선생님께 허락을 받고 그 다음에 그걸로 프레젠테이션 10분 정도 짜리를 준비해서 친구들 앞에서 선생님 앞에서 발표를 하는 수업이에요. 네. 요거는 한 번만 나오면 됐기 때문에 네, 대부분은 참석하는 수업이었고 그래서 참석을 온라인으로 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이때 수업이 이게 선택적으로 하는 수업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시간들은 그 biology나 chemistry의 final exam을 대비하는 시간으로 썼습니다. 저는. 네, 도서관에서요.
그래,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 전체 Skills for Science 이 과정 자체가 뭐 다른 science에 비해서 좀 어렵다, 쉽다, 뭐 그죠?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요거는 사실 조금 되게 쉬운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Skills 자체가 수학이나 그래프 관련된 내용인데 그 고등학교 수학을 하셨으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사실 거의 중학교 수학만 해도 수학 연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고, 근데 포트폴리오는 직접 레포트를 영어로 한 글자 적고, 한 글자씩 적고, 그리고 조사도 해야 되고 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포트폴리오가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그래도 다른 biology나 chemistry를 공부하는 것보다 더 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람 성향에 따라서 과제를 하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 있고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또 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해요.
혹시 프레젠테이션은 우리나라 교육에서 많이 해봤어요?
네, 저는 중고등학교 때도 해보고 학원에서도 꽤 해봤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래서 그 영국의 수업에서는 세미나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발표하고 그죠? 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좀 익숙해져야 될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BITMAS 이게 있는데 이게 뭐예요?
아, 요거는 그냥 수학 공식이랄까? 수학을 이게 더하기 빼기를 하는 순서를 그냥 적어놓은 거예요. 괄호를 풀고 뭐 지수를 처리하고 나누기 곱하기 그리고 더하기 빼기 그 순서대로 해라 하는 건데 한국인 학생들이라면은 충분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왜 가로 먼저 하고 뭐 이런 게 있을 거죠?
네네.
곱하기로 먼저 하고 이렇게, 아, 알겠어.
네네.
아, 그 얘기를 이렇게 써놨구나. 예, 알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볼까요?
네네. 네, 이게 그냥 수업 자료 중 일부를 가져온 거예요.
아, 예.
그리고 그 다음에 Biology 과목은요. Final exam 시험이랑 그리고 lab report 요 두 가지가 키워드입니다. 네. 그래서 Term 1이랑 Term 2 때는 그냥 계속 이론에 대한 설명을 듣고 그리고 중간 기말 formative test를 계속 봅니다. 마지막 점수, 최종 점수에는 안 들어가는 그런 시험이죠. 그래서 Term 1이랑 Term 2 동안에 이렇게 계속 배우는데 이 내용들이 생명과학 1이랑 2에 나온 내용들이랑 거의 똑같아요. 그거를 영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옆에 예시 자료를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밑줄 친 부분이 다 여기 호흡계의 그 기관의 명칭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한국어로 해도 그 기억이 안 나거나 배운 지 꽤 오래돼서 그 모르는 용어도 많을 텐데 근데 요거를 영어로 하니까 완전 새로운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매 수업마다 이거를 좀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이게 한번 용어를 바로 이게 외국 용어를 설명을 하시긴 하는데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용어에 익숙하지 않은 한국인 학생들은 조금 더 어렵더라고요. 이게 외국인 학생들 중 일부는 아예 영어, 생명이나 뭐 화학 이런 과목들을 영어로 배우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이미 이 용어를 한번 접해본 적 있을 텐데 저희는 한국어로만 접하기 때문에 아예 처음 들어보는 용어가 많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네, 미리 수업을 약간 훑어보는 식으로 안 해두시면은 네, 아예 수업을 놓치게 되는 일이 조금 생깁니다. 네. 그래서 Term 1이랑 Term 2 때는 대충 이런 내용들을 공부하고 그리고 Term 3 때는 lab 수업을 진행하고 revision 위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Lab은 그냥 저희가 캠퍼스가 두 개거든요. 원래 강변 쪽에 있는 캠퍼스가 한 개 있고 그리고 city 캠퍼스라고 좀 더 큰 캠퍼스가 있는데 요 보통은 그 강변 쪽에 있는 거기 세인트 피터스 캠퍼스에서 진행을 하는데 요거 lab 수업은 좀 더 큰 실험실에 가서 실험을 하고 거기에 약대 그 건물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lab 수업을 진행하는데 거기 자료 장비들이 잘 갖춰져 있고 요거는 lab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lab report를 작성하는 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근데 lab report는 선생님이 주신 자료에 어느 정도 틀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네, 작성 기준도 다 명확하게 적혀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lab 수업은 Term 3 초반에 하고 그리고 Term 3 중반에 final exam이 끝나고 lab report를 제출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지금 biology 지금 설명 다 하셨어요?
아, 네네.
그래요. 조금 몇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혹시 이런 자료들이라든지 왜 이런 것을 아까 아이패드를 사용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아이패드라든지 그런 게 반드시 좀 있는 게 뭐 좋겠죠?
네.
예, 좀 추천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노트 필기를 할 때 손으로 필기하는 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게 타이핑을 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타이핑을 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아이패드, 사실 아이패드로 필기를 하지 않았어요. <laughs> 왜냐면은 저는 종이에 필기하는 그 느낌을 <laughs> 좋아해가지고 종이에다 필기를 하고 앞에 화면을 아이패드에 공유를 해놓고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은 종종 노트를 안 가져오거나 그럴 때는 그냥 아이패드에 진행을 하기도 했고요. 네.
혹시 그 뭐지? 온라인 자료라든지 왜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려주는데 그걸 볼 때는 뭐 노트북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가요?
네네. 둘 다 노트북이나 아이패드나 둘 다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수업 전에 보통 미리 자료를 올려주시는데 안 올려주시면은 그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로 대부분 선생님이 화면 공유를 하시기 때문에 네, 그거를 동시에 틀어놓는 것도 좋습니다. 네.
온라인 자료라든지 그런 걸 다 올려놓기 때문에 사실 지금 거의 필수적으로 이런, 그제 대학에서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프린트물이라든지 왜 이런 걸 많이 전달을 해줬다라고 하면 지금은 거의 자료를 온라인으로 해주기 때문에 실제로 보고 그저 파일을 그걸 다 다운로드 받고 프린트해가지고 볼 수가 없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준비는 좀 해놔야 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예, 그리고 그 이런 준비인데 한국에서 그다음에 연호 학생 같은 경우는 biology를 chemistry 좀 했던 학생인데 그렇지 않았던 학생들이라고 하면 아니면 했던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않았던 사람은 어떤 준비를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음, 네네. 저는 그냥 생명과학 1이랑 2 기초적인 내용만 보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고등학교에 나오는 문제들이나 수능 문제들을 보면은 조금 더 심화적인 게 많은데 그거보다 개념적인 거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 막 외워야 된다기보다는 그냥 이해를 하시고 생명과학을 그냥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구나 요거를 그냥 알아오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영어가 익숙하지 않았을 연호 학생도 한국 교육을 계속 했기 때문에 영어가 익숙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특히 생물 같은 경우는 영어를 너무 많이 외워야 되는데 뭐 그런 좀 팁이 있나요?
네, 맞아요.
그냥 생으로 그냥 다 외워야 되는 건가요?
저는 팁은 딱히 없고요. 그냥 막 외우긴 막 외워요. 선생님의 저는 설명을 듣고 외우면 더 잘 외워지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설명하실 때 계속 단어를 보면서 뜻을 연상해서 외우는 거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냥 한국어 새로운 단어 배우듯이, 뭐 영어 새로운 단어 배우듯이 그냥 그렇게 공부를 했고, 그냥 수업 전에 항상 미리 공부하려고 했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요. 그 뭐지? 그 나중에 뭐 추천 책이라든지 그런 것을 한국의 교과 과정 뭐 이런 쪽만 해도 충분히 괜찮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요. 그럼
아, 그리고 또 아이패드 관련해서는 그 선생님들이 자료를 굉장히 많이 나눠주시거든요. 특히 final exam에 가까워질수록 그거를 대비하기 위한 문제를 많이 나눠주시는데 그거를 사실 인쇄하기에는 대부분 기숙사나 이런 데 인쇄 장치가 없는 경우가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또 학교 프린트를 하려면은 또 좀 돈이 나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이패드에서 문제를 풀면은 조금 더 확실히 수월하고, 내용도 한 아이패드 딱 한 개만 있으면은 거기에 모든 파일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네, 문제를 푸실 때는 확실히 좀 아이패드로 푸는 게 많이 편리한 것 같아요. 네.
뭐 아이패드 얘기했는데 혹시 갤럭시 탭을 가져오고 뭐 그런 거하고 좀 차이가 나요? 대부분 다 아이패드를
저는 갤럭시 탭을 안 써봐가지고 모르겠는데, 필기 기능이 있으면은 크게 차이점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저는 근데, 네, 아이패드를 디자인이나 이런 좀 사람들이 많이 추천을 하잖아요. 그래서 산 것도 있어가지고, 네. 그 아이패드가 편리하긴 합니다. <laughs>
휴대폰 일도 뭐 제 학생들 보니까 대부분 또 아이폰이 많거든요. 그래서 연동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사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도.
다음 페이지 볼까요? 예.